미정아, 나 뭐 하나만 물어봐도 돼?
뭔데?
우리 며칠 전에 만났을 때 너가 입고 왔던 맨투맨 티셔츠 말이야. 그거 어디서 산 거야?
응? 그 티셔츠? 갑자기 그 티셔츠는 왜?
우리 남편이 잃어버린 티셔츠랑 똑같아서. 그 티 예전에 일본 갔을 때 산 거거든. 혹시 너도 일본에서 샀어?
아니, 나는 한국에서 샀지.
아, 정말? 그럼 혹시 어디서 샀는지 정보 좀 알 수 있을까? 그 티셔츠 우리 남편이 아끼던 거였거든. 잃어버리고 나서 많이 아쉬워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똑같은 걸로 좀 사주고 싶어서.
아, 근데 아마 지금은 못 살 거야.
왜?
나도 새 옷을 산 게 아니라 보세로 산 거거든.
아, 보세였어? 혹시 그럼 그 가게가 어디였는지 알려줄 수 있어? 가서 똑같은 게 있나 한번 찾아보게.
참 너도 남편 사랑 대단하다. 근데 이걸 어쩌지? 그 가게 이제 없어져서 없거든.
정말? 아쉽다. 암튼 알았어. 고마워.
아, 근데 나도 너한테 물어볼 게 있거든.
응? 뭔데?
넌 결혼한 지 칠 년이 넘었는데 아직도 남편을 사랑함?
당연하지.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내 남편이잖아. 나한테 남편은 내 보호자이자 단짝이고 제일 친한 친구거든. 지금도 얼마나 잘해주는데. 이런 말 좀 낯간지럽지만 우리 아직도 제법 신혼처럼 산다?
아, 그래? 근데 남편도 같은 생각일까?
응? 그게 무슨 말이야?
아니야, 아무것도. 아무튼 티셔츠 잘 찾아봐라. 꼭 같은 걸로 찾길 바란다.
음, thank you.
너 지금 바쁘냐?
아니, 안 바쁜데 왜?
아, 너 김미정이랑 친하지?
응, 친구니까 친하지.
친구? 걔도 너랑 똑같이 생각할까?
그게 갑자기 무슨 말이야? 무슨 일 있어?
나도 사실 이걸 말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 많이 했거든. 딴 사람도 아니고 친구 사생활이니까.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말하는 게 맞는 것 같다.
뭐야, 갑자기? 왜 이렇게 갑자기 진지해? 진지 잡수셨어?
지금 농담할 때가 아니야. 너한테 심각한 일이 터졌다고.
나한테? 도대체 무슨 일이길래 그래?
수혁이 바람났다.
그게 무슨 소리야?
수혁이 바람났다고, 다른 여자랑.
아니, 내 남편이 바람을 피웠다니? 야, 우리 남편이 왜 바람을 피워? 너가 우리 남편을 잘 모르는 것 같은데 다른 남자들 다 바람나도 우리 남편은 절대로 안 나.
수혁이가 그동안 감쪽같이 너를 속이고 있었나 보네. 너가 이렇게 철석같이 믿는 걸 보니까. 근데 어쩌냐? 내가 직접 봐버렸는데.
봤다고? 뭘?
너도 알지? 나 김미정이랑 같은 동네 사는 거.
응, 너네들이 초등학교 동창이잖아. 둘이 한 동네에서 오래 살았고. 근데 서로 얼굴만 하고 안 친해진 게 용하다.
내가 김미정 같은 여우랑 뭐하러 친해지냐? 아무튼 내가 직접 봤다. 수혁이랑 김미정이랑 둘이 우리 동네에 있는 숙박업소 들어가는 거.
뭐, 뭐라고? 에이, 설마 너가 잘못 봤겠지.
너가 그럴 줄 알고 내가 혹시 몰라서 영상 촬영 해놨거든? 한번 보든가.
맞지?
어, 어, 어떻게 이럴 수가.
이제 내 말을 믿겠음? 수혁이랑 김미정 둘이 바람났다고. 널 감쪽같이 속이고 말이야.
설마 그럼 그 티셔츠가...
티셔츠?
실은 얼마 전에 남편이 아끼던 티셔츠를 잃어버렸는데 며칠 뒤에 미정이를 만났다가 우리 남편이 잃어버린 티셔츠랑 똑같은 티셔츠를 입고 있더라고. 그래서 어디서 샀냐고 물어봤더니 보세 옷가게에서 샀는데 이제 그 가게 없어졌다고 했거든.
설마가 사람 잡았네. 김미정이 입었다던 그 티셔츠 수혁이 티셔츠 맞을걸? 수혁이가 키도 작고 몸이 좀 왜소하잖냐. 내가 볼 때 네 앞에서 당당히 그 티셔츠를 입었다는 건 그만큼 너한테 티를 내고 싶었다는 의미 같은데 한번 물어봐봐. 너가 아예 대놓고 물어보면 기다렸다는 듯 대답할지도 모르니까.
그런가? 암튼 알았어. 말해줘서 고마워. 미정아, 너 내 친구 기환이 알지?
나랑 같은 동네 사는 뚱뚱한 놈? 알지. 근데 왜?
기환이가 아까 나한테 이상한 소리를 했다?
무슨 소리? 설마 걔가 너한테 고백했음? 에휴, 내 그럴 줄 알았다. 남녀 사이에 친구가 어디 있다고? 그래서 뭐라고 했는데?
왜? 내가 기환이 마음을 받아줬으면 좋겠니?
내가 설마 그러겠니? 근데 너도 기환이를 좋게 생각하고 있는 거면 더는 네 마음 숨기지 마. 그리고 명심해, 난 네 편이다. 세상 사람들이 전부 너한테 손가락질해도 나만은 네 옆에 있을 테니까 걱정하지 말어.
참 눈물겹다니 우정이.
내가 의리 빼면 시체잖냐. 그래서 네 마음은 어떤데?
미안한데 어쩌지? 너가 기대하는 그림은 전혀 일어나지 않을 거거든.
내가 기대하는 그림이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
너 내가 기환이랑 잘 됐으면 좋겠지? 그래서 내 남편이랑 이혼했으면 좋겠지? 그렇게 해야 내 남편이 온전히 네 것이 될 테니까.
야, 듣기 좀 그렇다. 그게 대체 무슨 말이야?
너 내 남편이랑 바람 피우고 있잖아. 아니야?
헐, 너 지금 진심으로 하는 소림? 혹시 농담이면 적당히 해. 난 그런 농담 별로 안 좋아하니까.
농담 아닌데? 며칠 전에 네가 입고 나왔던 그 티셔츠 내 남편 거 맞잖아.
와, 진심으로 그런 소리를 한다고? 그건 내가 그때 말했잖아. 보세 옷가게에서 산 거라고. 너 설마 의부증 있니? 그럼 진짜 큰일인데? 너 그것도 병이야. 알아? 병원 가야 된다고. 혹시 혼자 가기 그러면 내가 같이 가줄까?
애가 끝까지 친구인 척 행세하네. 야, 내가 죽을 때까지 속을 줄 알았니?
아, 도대체 뭔 소리야? 뭐 증거 있어? 내가 네 남편이랑 바람 피웠다는 증거 있냐고?
증거! 그 말이 왜 안 나오나 했다. 보이냐?
이, 이걸 네가 어떻게? 너 설마 수혁이한테 사람 붙였니?
수혁이? 네가 언제부터 내 남편의 이름으로 불렀냐? 그리고 그 영상 기환이가 찍은 거야. 너 기환이랑 같은 동네 살잖아. 세상에 어쩜 뻔뻔하게도 지가 사는 동네 숙박업소에 내 남편이랑 들어갈 수가 있지? 게다가 다른 사람도 아니고 어떻게 친구 남편이랑 그럴 수가 있냐고. 네가 사람이야?
그, 그게 뭐 어때서?
남녀가 연락을 주고받다 보면 눈 맞는 건 자연스러운 거 아닌가?
뭐라고?
증거까지 있는 마당에 숨기지 않을게. 그래, 네 말 맞아. 나 수혁이랑 만난 지 벌써 팔 년이나 지났어. 근데 네가 생각하는 불륜? 그런 거 아니다.
불륜이 아니라고? 유부남 유부녀가 만나면 그게 불륜이지 뭔 개소리야!
우리는 그런 더러운 관계 아니야. 우리는 찐사랑이라고. 천생에서부터 이어진 그런 사랑이라고 할까나?
너 지금 영화 찍냐?
맞아. 수혁이랑 만난 이후부터 내 삶은 영화 같았거든. 그래서 나 지금 너무 행복하다.
저번에도 너 일부러 내 남편 티셔츠 입고 나 만났던 거지? 은근 티내려고.
그것도 맞아. 은근히 티내고 싶었는데 핑구같이 네가 전혀 눈치를 못 채더라고. 근데 뭐? 칠 년을 살았지만 신혼처럼 살고 있다고? 그건 네가 아니라 바로 나거든. 신혼처럼 살고 있는 건 나랑 수혁이야. 넌 그냥 들러리이자 초연이라고. 크니까 알겠으면 이제 수혁이 그만 놔줘라. 넌 이제 절대로 주연이 될 수 없으니까.
친구 남편이랑 붙어먹은 주제에 잘도 헛소리네? 만약 이혼하면 내 남편이랑 재혼이라도 하게! 네 아이들 다 버리고!
아니, 수혁이가 키워줄 거라 했는데? 너희는 아이 없잖아. 네가 불임이라서. 근데 난 달라. 아이도 있고 얼마든지 더 낳을 수 있다고. 너랑 이혼하면 바로 새 살림 차릴 거라 했고 그 사람한테 마지막 사랑은 바로 나야. 그러니까 알았으면 그만 꺼져. 우리 관계 방해하지 말고.
대박. 어떻게 친구한테 이딴 짓을 할 수 있지?
그건 너만의 생각이고 난 한 번도 널 친구라고 생각한 적 없거든. 너랑 친해지려 한 이유도 전부 수혁이 때문이야. 수혁이한테 첫눈에 반했거든. 운명을 느꼈다고 그 사람한테. 그래서 너한테 접근한 다음에 그 사람한테 다가간 거야. 내 운명의 남자를 만나기 위해서.
그니까 그 말은 전부 계획적이었다는 거구나. 십 년 만에 동창회 때 만나고 나서 그렇게 나한테 연락을 하더니 그 목적에 그날 날 데리러 왔었던 내 남편이었단 거네?
그치? 수혁이도 그날 나한테 묘한 매력을 느꼈다고 했거든. 그니까 우린 운명 공동체야. 넌 방해꾼이고. 그러니까 제발 수혁이랑 이혼해줘라. 그 사람은 나 없이 못 살아. 나도 그 사람 없이 못 살고. 우린 서로 없으면 안 되는 존재야.
놀고 자빠졌네. 그럼 넌 세상 사람들 앞에서 남의 남편이랑 바람난 걸 당당하게 말할 수 있니?
당연하지. 아무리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돌팔매질해도 난 전혀 상관없어. 나한테 수혁이는 영원한 사랑이거든. 수혁이만 있다면 지옥불에라도 뛰어들 수 있어.
그래, 지금 그 말 후회하지 않겠어?
난 후회 따윈 안 남기는 사람이야. 절대 후회 안 해.
그래? 그럼 어디 두고 보자고.
야, 이건 뭐냐? 상간녀 소송? 대체 이게 뭔데?
왜 그렇게 놀라? 소장 봤으면 알 거 아니야. 내가 너 상간녀로 고소했거든. 당연히 네 남편도 자연스럽게 알게 될 거고. 그리고 너 여윳돈 좀 있니? 조만간 나한테 위자료 줘야 될 텐데.
아니, 누구 맘대로 상간녀야? 우린 서로 운명의 상대거든?
그니까 너한테는 이게 운명적인 사랑일지 몰라도 세상 사람들은 너희를 보고 불륜이라 얘기해. 그리고 네가 그랬잖아. 제발 내 남편을 놓아달라고. 그래서 네가 원하는 대로 해주겠다는데 뭐 문제 있어?
그런 문제가 있지 왜 없어? 그냥 헤어지면 되는 걸 가지고 무슨 소송의 위자료 타령이야? 그걸 내가 너한테 왜 줘야 하는데?
너 상간녀잖아. 상간녀는 당연히 위자료를 주게 되어 있거든. 네가 네 입으로 불륜 사실 인정했잖아. 그 인간도 인정했고. 그래서 그 인간이 내가 원하는 조건으로 이혼해주겠다고 했으니까 너도 나한테 위자료 줘야지. 왜? 돈 없어?
그럼 네 남편한테 빌리든가.
아니 그냥 헤어져주면 끝나는 걸 가지고 왜 일을 크게 벌여? 그리고 나 남편이랑 합의혼 하려고 하는데 네가 이렇게 깽판 쳐놓으면 남편한테도 이혼 소송 걸리지? 그니까 제발 소송 취하해주면 안 되겠니? 너만 조용히 넘어가 주면 수혁이랑 나 새 시작할 수 있단 말이야.
미쳤냐? 내가 왜? 세상 사람들 다 알아도 상관없다며. 그 인간을 위해서라면 당장 지옥불에라도 뛰어들 수 있다 하지 않았음? 근데 무슨 꼴랑 소송 하나 가지고 그렇게 정신을 못 차림? 이 남편도 알아야지. 둘이 운명의 사랑인 것을.
아 제발 부탁할게. 너가 위자료 필요하면 내가 따로 돈 마련해서 보내줄 테니까 소송만 취하해주라. 응?
싫은데? 니들이 얼마나 대단한 사랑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나한테는 불륜이고 상처일 뿐이야. 너랑 내 남편이 나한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줬는데 누구 좋으라고 소송을 취하해? 난 끝까지 갈 거고 너랑 내 남편한테 위자료 받아낼 거야. 너도 나한테 위자료 토해내고 네 남편한테 이혼 소송 걸려서 또 위자료 토해내길 바랄게.
아 그러지 말고 제발.
천천원 없으니까 그런 줄 알아. 알겠어?
바쁘냐?
아니요, 지금은 괜찮아요. 무슨 일 있으세요?
우리 아들이 그러던데 너 퇴원하면 산후조리원 간다며?
네, 그러려고요.
듣자니 네 친정에서 돈도 줬다는데 정말이냐?
네, 좀 좋은 곳으로 가라고 하셔서 조금 받았어요.
그럼 그러지 말고 네 산후조리 내가 해줄 테니까 그 돈 나한테 줘라.
네? 어머님이 해주신다고요?
안 뭐하러 산후조리원에 가? 남한테 돈 줄 바엔 가족한테 돈 주는 게 낫지. 내가 잘해줄 테니까 그 돈 나한테 주렴.
근데 저번엔 어머님도 산후조리원에 가라고 하셨잖아요.
내가? 내가 언제? 난 그런 말 한 적 없는데? 네가 잘못 들은 거 아니고?
아니요, 분명 그렇게 말씀하셨었는데요?
네가 착각한 거겠지. 그리고 애 낳았으면 끝난 거지 뭐하러 조리원까지 들어가고 그래? 그거 다 유난이야 유난.
아니에요, 어머님. 요즘 산후조리원에서는 산모 건강관리부터 해서 아기 케어하는 법까지 다 교육해줘요. 그리고 같은 산모끼리 만나서 여러 가지 정보도 주고받을 수 있고요. 요즘은 산후조리원이 필수예요.
아니 라떼는 말이다. 조리원은커녕 애 낳고 바로 밭일 나가고 그래서 그렇게 살았어도 여태껏 아무렇지 않게 살면 사는구만. 요즘 엄마들은 너무나 약해. 거 조리원 가봤자 돈만 쓰지 갈 필요 없다. 내가 도와줄 테니까 걱정 말고 알았니?
저기 이미 다 알아보고 예약까지 했는데요?
뭐야? 아니 그걸 왜 나한테 상의도 안 하고 네 맘대로 결정해? 이건 내 아들도 아니야?
당연히 알죠. 조리원 알아볼 때 같이 알아봤거든요.
그럼 당장 취소하고 태어나면 곧장 우리 집으로 와라. 내가 산후조리 해줄 테니.
아니 저기 갑자기 왜 그러시는 거예요? 혹시 이유라도 있으세요?
이 이유는 무슨? 내 손녀를 아무한테나 맡기고 싶지 않아서 그러지. 너도 낯선 조리원보단 우리 집에 있는 게 더 편하지 않겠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게 더 불편하죠. 어머님이 힘들게 저 조리해주시는데 어떻게 제가 마음 편하게 있을 수가 있겠어요. 당연히 마음이 불편하죠.
불편할 일 없대도. 나 이래봬도 아들 둘 낳은 여자야. 심지어 난 혼자서 몸질했다. 경력자니까 믿고 맡겨.
아니에요, 어머님. 제가 어떻게 어머님을 힘들게 할 수 있겠어요. 그냥 조리원에 보름만 있다 올게요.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글쎄 괜찮다니까. 대신 네가 친정에서 받은 돈을 나한테 주면 되잖아. 그럼 만사 오케이인데 뭐가 문제여서 계속 조리원에 들어가겠다고 고집을 부려?
고집 부리는 게 아니라요. 이미 예약도 해놨고 제가 조리원에 들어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저희 친정엄마도 그러라고 돈 주신 거고요. 그리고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떻게 제가 마음 편하게 어머님에게 도와달라고 할 수 있겠어요. 입장 바꿔서 어머님이 저라면 그러실 수 있으세요?
난 그럴 수 있는데? 도대체 뭐가 문제지? 공짜로 해준다는 것도 아니고 돈 받고 하는 건데.
돈이 문제가 아니라 제 마음이 불편하니까 그렇죠.
너 이제 보니까 고집이 엄청 세구나. 여자가 왜 이렇게 드세? 시어머니가 이 정도 말했으면 알겠다고 할 것이지.
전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린 건데요.
이런 걸로 시어머니한테 이렇게까지 말할 일이냐 이게? 시어머니가 가지 말라고 하면 안 가는 게 맞는 거지. 아주 끝까지 지고집만 부리네. 너 나 무시하는 거냐?
제가 감히 어머님을 어떻게 무시해요. 어머님이 힘드시니까 그런 거죠.
그러니까 안 힘들다고. 내가 힘들어서 그런 거면 여러 말 할 필요 없다. 조리원 예약한 거 당장 취소하고 퇴원하는 대로 우리 집으로 와라. 알겠니?
엄마가 정말 그렇게 말했어?
그렇다니까? 저번에 오빠도 같이 들었잖아. 어머님이 나한테 산후조리원 가서 푹 쉬다 오라고 하신 거.
그치. 근데 왜 엄마는 갑자기 말을 바꾼 거지?
나한테 여자가 돼서 왜 이렇게 고집이 세냐고 하시더라. 그러면서 지금 본인 무시하는 거냐고. 여러 말할 거 없이 태어나면 바로 시댁에 오라고 하시는데 나 정말 그래야 돼? 오빠 같으면 시어머니한테 산후조리 받고 싶겠냐고.
그걸 말이라고 하냐? 나라도 싫지. 네 마음 다 안다. 그게 왜 고집이 센 거야? 당연한 것을. 오히려 고집 센 건 우리 엄마지. 근데 엄마가 갑자기 왜 그러지? 장모님이 주신 산후조리원 비용을 자기한테 달라고 했다고?
그렇다니까? 혹시 돈이 목적이셔서 그런가?
돈?
왠지 계속 나한테 친정에서 받은 돈을 본인한테 달라고 하시는데 그 말이 뭔가 이상하게 느껴지더라고. 공짜도 아니고 돈 받고 해주겠다는데 왜 계속 싫다고 하냐는 식으로 말씀하셨고.
흠, 내가 듣기에도 좀 이상하게 들리는데?
그치? 왜 어머님이 계속 나한테 친정에서 받은 돈을 달라고 하시는 거지? 그리고 솔직히 그건 좀 너무하신 거 아니야? 친정 부모님이 조리원 가라고 준 돈을 어떻게 본인한테 달라고 하실 수 있어?
그니까 그건 선 넘은 거지. 아, 엄마가 대체 왜 그랬지?
나 진짜 어떡해. 나 안 가면 죽겠어.
일단 걱정 말고 나한테 맡겨. 넌 예정대로 조리원 들어갈 준비하고 나랑 잠깐 얘기 좀 해.
무슨 얘기?
와이프한테 들었는데 장모님이 주신 돈 엄마가 달라고 했다며? 대체 왜 그런 거야?
아니 너 말이 이상하다. 내가 그냥 달라고 했니? 내가 산후조리 해줄 테니까 남한테 줄 돈 나한테 주라고 한 거지. 넌 걔가 그런 식으로 말하디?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왜 갑자기 그러냐는 거야. 저번에 엄마도 조리원 가는 거 찬성했었잖아. 가서 푹 쉬고 오라고까지 말했으면서 왜 갑자기 마음이 바뀐 건데?
마음이 바뀌긴 누가 바뀌어? 난 그런 말 한 적 없어. 니들이 착각한 거지.
우리가 착각한 거라고? 아빠 생신 때 분명히 그렇게 들었는데?
아 글쎄 난 그런 말 한 적 없다니까.
허, 우기는 것도 정도꺼대. 그리고 와이프가 마음 불편해서 싫다고 정중히 거절했으면 그냥 알았다고 하면 되지. 왜 자꾸 이미 예약한 조리원 취소하고 집으로 오라는 거야?
뭐하러 낯선 사람한테 우리 소녀를 맡겨?
나 혼자 우리 손녀랑 며느리 다 케어할 수 있구만.
엄마도 나랑 형 낳았을 때 힘들어서 일부러 병원에 오래 있었다며. 거기서 쉬려고.
아니 그거랑 이건 다르지. 그땐 내가 정말 몸 상태가 안 좋아서 그랬던 거고 지금은 팔팔하니까 도와주겠다고 하는 거잖아. 너도 여러 말 할 거 없다. 걔 태어나는 대로 우리 집으로 데려와. 내가 산후조리 해줄라니까.
엄마는 와이프한테 고집 세다고 말할 자격 없어. 고집 센 건 와이프가 아니라 엄마니까. 입장 바꿔서 엄마가 내 와이프였으면 맘 편하게 시어머니한테 수발들게 할 수 있겠어?
못 맡길 게 뭔데? 공짜로 하는 거 아니잖아. 돈 받고 하면 열심히 해야지. 게다가 내가 남이니? 무려 시어머니인데 가족끼리 불편할 게 뭐가 있어?
왜 없어? 차라리 생판 모르는 남이 낫지. 그리고 조리원에 나도 같이 들어갈 거야. 도와줘도 남편이 도와줘야지 육십 넘은 노인네가 뭘 도와준다 그래?
너 나 벌써 노인네 취급하냐? 네 엄마 아직 이팔 청춘이거든?
자식들 다 장가가고 손주까지 봤으면 노인네지 무슨. 엄마야말로 여러 말 할 필요 없고 와이프 태어나는 대로 나랑 조리원 들어갈 거니까 그렇게 알아. 지금부터 다시는 와이프한테 강요하지 말고.
아니 너마저 진짜 왜 그래? 얘가 치와이프랑 살더니 너도 고집쟁이 된 거냐? 내가 해준다잖아. 남도 아닌 시어머니 내가?
그냥 우리 까놓고 솔직해지자. 엄마 진짜 목적은 산후조리가 아니라 돈 때문이지.
그게 뭔 소리야? 돈이 목적이라니?
엄마 급전 필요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래서 와이프가 친정에서 받은 돈 탐내는 거잖아.
아? 아니거든. 그런가? 내가 급전이 왜 필요해? 난 정말 내 며느리를 도와주고 싶어서 그런 거라고.
정말이야? 정말 급전 안 필요해? 그럼 왜 자꾸 와이프가 받은 돈을 달라고 하는 건데?
아, 그거야 공짜로 해주면 니들이 부담스러울 것 같아서 돈 달라고 한 거지.
아, 그런 거였어? 그럼 내가 와이프 설득할 테니까 그냥 공짜로 해줘. 부담스럽게 안 할게. 됐지?
어? 아니 그건 좀... 아무리 그래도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어. 나도 대가를 받아야 더 힘내서 도와주고 그러지.
참나, 또 말 바뀌네. 방금은 부담스러울까봐 그런 거라더니 이제 또 돈은 받아야 된다고? 엄마는 돈이 목적 맞네.
아, 아니라니까. 내가 돈이 왜 필요해?
정말 아니야? 그럼 됐어. 난 엄마가 필요하면 그냥 주려고 했는데 그런 게 아니면 됐네.
엥? 자, 잠깐! 그 말 진짜니? 엄마 돈 필요하다고 하면 그냥 줄 거야?
태세 전환 보소. 맞네. 돈 필요한 거. 도대체 뭐 때문에 그러는데? 왜 급전이 필요해져서 와이프가 친정에서 받은 돈을 가로채려 하는 거냐고. 엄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가로채려는 게 아니라 그만큼 내가 도와주겠다잖아.
그니까 솔직하게 말하라고. 도대체 이유가 뭐야?
아니 그게 그러니까 그게
말을 제대로 못하는 거 보니까 뭔 큰일이 나도 단단히 났나 보네. 설마 엄마 또 주식했어? 동네 아줌마들 돈 빌려다가?
아 이번엔 석현이 엄마가 진짜라고 해서 투자하면 적어도 열 배는 무조건 간다길래 주변에서 잠깐 빌렸지. 오르면 바로 갚으려고 해서.
허, 엄마 진짜 제정신이야? 삼 년 전에 주식했다가 집 한 채 있는 거 말아먹어서 아빠가 이혼하자고 극대노했던 거 벌써 잊었어? 그때 엄마 무릎 꿇고 아빠한테 빌면서 뭐라고 했어? 다시는 주식 같은 거 안 한다고, 또 하면 사람이 아니라고 했어 안 했어? 근데 그 버릇 못 고치고 또 주식에 손을 대서 빚을 져?
그니까 그게 다 석현 엄마 때문이라니까. 엄마도 피해자야. 엄마도 그 옆에 내한테 속은 거라고.
그 아줌마 탓할 필요 없어. 어쨌든 선택은 엄마가 한 거잖아. 아파트 홀라당 말아먹은 바람에 아빠랑 형이랑 나랑 얼마나 고생했는지 잊었어? 우리한테 미안하지도 않아?
당연히 미안하지. 그래서 이번만큼은 어떻게든 내가 알아서 해결하려 했던 거야.
알아서 해결한다는 사람이 왜 며느리를 억지로 시댁에 불러서 산후조리 해줄 테니 돈 내놓으라고 압박해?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장모님이 조리원 좋은 곳으로 가라고 주신 돈을 왜 엄마가 그런 식으로 뺏어가라 하냐고? 엄마 제정신이야?
아 그럼 어떡해. 당장 빚은 갚아야 하는데 돈이 없잖아 돈이. 암튼 너 좀 전에 네 입으로 분명히 말했다. 네가 돈 준다고? 그럼 내가 며느리도 안 건드리고 집에도 안 부르고 그냥 산후조리원 들어가게 내버려 둘 테니까 엄마한테 일단 돈 좀 보내라.
와, 진짜 우리 엄마지만 대단하네. 그게 자식한테 할 소리야?
아 그래서 돈 줄 거야 말 거야?
내가 그 돈을 왜 줘?
뭐 이 녀석아? 아니 준대놓고 왜 갑자기 말을 바꿔?
다른 것도 아니고 또 주식하다 날려먹었는데 미쳤다고 내가 돈을 줌?
이 자식 감히 네가 엄마를 속여?
그러게 누가 돈 꿔가며 주식하라고 누카려 뱉음? 나 이거 아빠한테 다 말할 거야.
어? 야 너 미쳤냐? 엄마 이 나이 먹고 이혼하게 만들려고 작정해서? 이번엔 말로 안 끝나. 진짜 이혼이라고 진짜?
그걸 아는 사람이 왜 그랬어? 엄마는 진짜 엄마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사람이야. 나 이대로 아빠랑 형한테 말할 거고 엄마 빚 이제 아무도 신경 쓰지 말라고 할 거니까 그렇게 알아. 아빠도 집 날린 거 용서했으면 할 만큼 한 거니까 이혼당해도 군소리 말라고.
야 그럼 앞으로 엄마는 어떻게 살라고?
그건 엄마가 알아서 해야지.
난 수익 나면 우리 가족을 위해 제일 먼저 쓰려고 해서. 근데 엄마 마음은 몰라주고 그대로 네 형하고 아빠한테 이르겠다고? 네가 그러고도 자식이냐?
엄마야말로 그게 엄마이자 아내가 돼서 할 짓이야? 아무도 엄마한테 주식하라고 협박한 사람 없고 탐욕에 눈 뒤집혀서 불나방처럼 지옥불로 스스로 뛰어든 건 엄마야 엄마. 다 이게 엄마가 저지른 업보라고. 그니까 탓하고 싶으면 스스로를 탓해.
야, 야 임마! 야 김주연, 너 회사야? 지금 바빠?
지금 좀 한가한데 왜? 뭔 일 있어?
너 소개팅 안 할래?
소개팅? 갑자기 웬 소개팅?
너 저번에 남자 나이 상관없다고 했지?
그치?
그럼 잘 됐네. 소개남이 사십 대 중반인데 직장 동료랑 친한 형이거든. 근데 남자들 사이에서 인기가 개쩐데. 진짜 개멋진 형이라고 엄청 칭찬하던데 너가 한번 만나볼래?
사십 대 중반이면 좀 나이가 있네.
나이 상관없다며.
그렇긴 한데 나 아직 소개팅할 생각은 없거든.
소개팅을 생각이 있어야 하냐? 그냥 일단 만나보는 거지. 만나보고 아니면 거절하면 되잖아. 넌 남자친구 없는지도 오래됐는데 그러다가 연애세포 다 죽어. 크니까 일단 만나만 봐라. 혹시 아니?
만나보고 괜찮아서 결혼까지 할지? 넌 만약 결혼하게 되면 절대 나 잊으면 안 된다.
얘가 벌써부터 김칫국 마시네. 일단 알겠어. 너가 그렇게까지 칭찬하니까 한번 믿고 만나볼게.
잘 생각해서. 그럼 직장 동료 통해서 그 남자한테 네 번호 전달한다.
응.
안녕하세요. 저희 내일 만나는 거 잊지 않으셨죠?
그럼요.
저 벌써부터 주연 씨 만날 날이 정말 기다려지네요.
아, 제 얼굴 보고 실망하시면 어쩌시려고요.
그럴 일 없을 겁니다. 사실 이미 주선자 통해서 주연 씨 사진 받았거든요.
네? 제 사진을요? 어떡해요?
주연 씨 친구분이 제 친한 동생에게 전달해 주었거든요. 사진 보자마자 첫눈에 반했네요. 완전 제 스타일이시더라고요.
아, 그러셨구나. 저는 들은 바가 전혀 없어서. 일단 알겠어요. 내일 뵐게요.
아, 그 전에 잠시 제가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어떤 거요?
실은 말할까 말까 정말 고민 많이 했거든요. 주연 씨 친구분께선 굳이 말할 필요 없다고 했지만 중요한 사항이라 만나기 전 미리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아서요.
중요한 사항이요?
실은 제가 한번 다녀왔습니다.
다녀왔다고요? 어디를요? 설마 교도소요?
아니요, 아니요. 저 전과 없습니다. 법 없이도 살 사람이라고요.
그럼 어디를 다녀오셨단 건데요?
그러니까 그게 이미 결혼을 한번 했습니다.
결혼을 하셨었다고요? 그럼 돌싱남이란 말씀이세요?
그렇게도 했습니다. 만나기 전 지금이라도 말씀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서요.
아, 그러시구나. 갑자기 그런 말씀을 하시니까 솔직히 좀 당황스럽네요. 저는 제 친구한테 그런 얘기 전혀 못 들었거든요.
저는 사전에 알리는 게 맞다고 생각했는데 주연 씨 친구분이 말하지 말라고 했거든요. 나중에 잘 돼서 말하면 된다고요.
제 친구가 그렇게 말했다고요?
주연 씨 친구분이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거라고 하셔서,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건 아닌 것 같아서 이렇게 만나기 전에 미리 말씀드리네요.
아니 뭐 돌싱인 게 죄는 아니니까 미리 말씀해주셔서 감사하네요. 차라리 지금 알아서 다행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지금은 솔로시니까 걸릴 거 없잖아요.
그쵸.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마음이 한결 놓이네요. 근데 하나가 더 있습니다.
뭔데요? 혹시 두 번 갔다 오셨나요?
아니요, 제가 애가 하나 있습니다.
애요?
네, 전처 사이에서 낳은 아이인데 지금은 전처가 키우고 있어요. 저는 한 달에 두 번씩 아이랑 만나고 있고요.
아, 그건 좀 많이 당황스럽네요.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아이 나이가 어떻게 되나요?
우선 남자고 올해 중학교 들어갔습니다.
중학생이요? 그럼 열네 살이란 소리네요?
이 부분도 사전에 말씀을 드렸어야 했는데 주연 씨 친구분이 굳이 말하지 말라고 하셔서.
아니, 돌싱인 건 그렇다 치고 넘어갈 수 있는데 애가 있었으면 약속 잡기 전 미리 알려주는 게 맞는 거 아닌가요?
그쵸. 그래서 지금이라도 말씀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아, 저기 죄송하지만 저희가 만나는 건 어려울 것 같네요. 돌싱남인 것까지는 제가 받아들일 수 있는데 아이가...
그것도 중학생인 아이가 있는 건 죄송하지만 제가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어서요.
저도 이해합니다. 당연히 당황스러우시겠죠. 근데 제가 주연씨 보고 한눈에 반했거든요. 혹시 어떻게 안 될까요? 저 이렇게 속이는 거 없이 투명한 사람입니다. 저에게 한 번의 기회를 주십시오.
죄송합니다. 아이가 있는 건 저도 저희 부모님도 받아들이지 못할 것 같네요. 좋은 분 만나셨으면 좋겠어요.
아, 주연씨!
야, 너 진심 제정신이야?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응? 뭐가?
나한테 소개해준 남자 말이야. 돌싱남이라며. 심지어 올해 중학교 들어간 아들도 있다던데. 어떻게 넌 그런 중요한 사실을 감쪽같이 속이고 나한테 애 있는 돌싱남을 소개해줄 생각을 했냐? 어?
어? 네가 그걸 어떻게? 설마 소개남이 고백하디?
지금 그게 중요해. 지금 나한테 미안하다고 사과부터 해야 정상 아니야?
참나, 내가 그렇게 말하지 말라고 했건만 그걸 얘기했어?
그러게나 말이다. 네가 굳이 말할 필요 없다고 했다며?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렇게 말한 건데?
무슨 생각이긴? 다 너 잘 되라고 그런 건데 왜 뿔이 잔뜩 났어?
그게 나 잘 되라고 그런 거였다고? 지금 진심으로 하는 소리야?
응, 진심인데? 지금 우리가 이십 대도 아니고 서른 중반인데 돌싱남 만나는 게 뭐 문제 있어?
그래, 네 말대로 우리가 이제 어린애는 아니니까 어쩌다 돌싱남도 만날 수 있지. 나도 소개남이 돌싱남이라고 고백했을 때 당황은 했지만 괜찮다고 얼굴 보자고 했었거든. 근데 중학생 아들이 있는 건 얘기가 다르지.
그게 왜 얘기가 다른데? 돌싱남이면 당연히 아이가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닌가? 그 정도 예상도 못했음? 그리고 아이가 중학생이면 오히려 그게 더 좋은 거 아니야?
뭐? 오히려 좋다고?
솔직히 말해서 너 이제 나이도 있고 평범하잖아. 게다가 노산이라서 아이 낳기도 힘들 텐데 소개남이랑 잘 돼서 결혼하면 결혼하자마자 아이가 생기는 거 아님? 네가 힘들게 노력해서 애 안 낳아도 되고 얼마나 좋아. 다 너 생각해서 소개해준 건데 왜 이렇게 난리 부르스냐?
뭐라고? 나 참 기가 막혀서 그게 할 소리냐?
왜? 난 사실만 말한 건데 왜 이렇게 부들부들함? 내가 너무 팩폭했나? 까놓고 이젠 네가 어디서 남자를 만나겠어? 돌싱남에 딸린 남자는 돼야 널 만나주지. 안 그래?
너 아주 대놓고 나 디스한다? 입장 바꿔서 내가 니한테 사전에 그런 정보 다 숨기고 돌싱남에 애까지 있는 남자를 소개해주면 기분 좋았겠어?
그야 당연히 기분 더럽겠지. 왜냐고? 난 그런 남자 안 만나도 되니까. 나 요즘 어디 가면 이십 대냐 소리 들어. 그만큼 인물되는 내가 굳이 뭐하러 그런 남자를 만남? 그런 남자 너 같은 애들이나 만나는 거야. 아하하하.
나 같은 애들? 아주 작정하고 나 엿먹이려고 일부러 소개해준 거구나.
그런 뜻은 아니었는데? 난 진짜 너 생각해서 좋은 사람 소개해 준 거라고. 그 사람 돌싱남에 애 있어도 진짜 성격 좋다고 하더라.
참나, 안 그래도 내가 어제 그 사람에 대해 좀 알아봤더니 그 사람 이혼 사유가 외도라던데? 바람 피워서 이혼당한 거라잖아.
아 정말? 그건 몰랐네. 근데 그게 어때서? 그만큼 능력이 있으니까 한눈도 팔고 그러는 거 아님?
넌 남의 일이라고 막말한다? 그동안 난 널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넌 아니었던 것 같네.
마음대로 생각하셔. 지 생각해서 좋은 남자 소개해줬더니 랄지네. 너 그렇게 까다롭게 굴면 평생 시집 못 가고 노처녀로 늙어 죽을걸?
바람 피워서 이혼당한 애 딸린 돌싱남이랑 결혼하느니 노처녀로 늙어 죽는 게 백만 배는 낫지. 너 다신 앞으로 나한테 연락하지 마. 알겠어?
아이고 그러든가. 네 마음대로 해라. 내가 아쉬워할 것 같음?
너 뭐냐?
너야말로 뭐냐? 왜 연락하고 난림?
내가 방금 괴상한 소리를 들어서 말이지.
괴상한 소리?
너 치혁 오빠랑 사귄다던데 그거 진짜냐?
어, 맞는데? 왜? 사귄 지 사 개월 넘었다.
허! 아니 도대체 네가 뭐라고 치혁 오빠랑 사귀냐?
내가 뭐냐니? 무슨 말이 그래? 왜? 나처럼 나이 있고 평범한 애가 네가 그토록 짝사랑했던 오빠랑 사귄다고 하니까 배알 꼴려서 연락한 거니?
안 뭐냐고? 네가 뭔데 치혁 오빠랑 사귀냐고? 둘이 어떻게 만난 건데?
예전에 네가 장염 걸려서 못 왔던 모임에서 오랜만에 오빠를 만났거든. 그렇게 다시 연락처 주고받고 계속 만나다 보니 자연스럽게 사귀게 되더라고. 고백은 오빠가 먼저 했고.
뭐? 고백을 치혁 오빠가 먼저 했다고? 네가 그날 작정하고 치혁 오빠를 꼬드긴 게 아니고? 너 일부러 그랬지? 나한테 복수하려고?
내가? 내가 너 같은 줄 아냐? 말 그대로 연락처 교환하고 나서 여러 번 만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사귀게 된 거야. 뭘 알고나 떠들어.
아니 너 같은 폐급이 어떻게 치혁 오빠를 만나? 너 만나기 전에 치혁 오빠 모델이랑 사귀었었어. 근데 너 따위 같은 애가 눈에 들어오겠냐?
글쎄다. 눈에 충분히 들어온 것 같던데? 우리 벌써 양가 부모님께 인사도 드렸거든. 결혼 준비하려고.
네가 치혁 오빠랑 결혼을 한다고? 아니 만난 지 네 달밖에 안 됐다며?
네 말대로 나도 이제 나이가 있잖아. 우리 자기도 나이가 있고. 그러니까 이왕 할 거면 얼른 준비해야지. 그리고 만난 지는 네 달밖에 안 됐지만 대학 다닐 때 서로 어떤 사람인지 어느 정도는 다 아니까 사귄 기간이 그렇게 문제되진 않는 것 같더라.
아니 네가 뭔데 내가 세 번이나 까인 선배랑 결혼하냐고? 너 당장 안 헤어져?
헤어지면? 유부녀인 네가 만나려고? 왜? 너 아직도 우리 자기 좋아하니? 너 이러는 거 너희 남편도 알아?
으아! 그놈의 우리 자기 그만하라고! 아니 너같이 평범한 애가 어떻게 오빠랑 결혼을 해? 대체 어떻게?
아이고야, 아주 배알이 단단히 꼴리셨나 보네. 암튼 우리 자기랑 내가 어떤 사이인지 알았으면 이제 그만 집에 기어들어가서 사랑스러운 네 남편이랑 내조하렴. 다신 연락하지 말고. 우리 친구 아니잖아. 차단한다.
아이고 내 배, 아이고 내 배!